영적 탐구의 본질. 비선형적인 학습은 논리적 방식으로 처리되는 사유에 의해 일어나기보다는 친숙해지는 결과로서 일어난다. 의식은 새로운 정보를 얻음으로써 자동적으로 성장한다. 배운 것을 깊이 성찰할 경우 의식은 이해하지 못했거나 간과한 정보를 통합할 수 있다. 그런 과정을 거칠 때마다 정보의 통합은 깊어진다. 운동역학이라고 하는 근육 테스트는 과거에 알고 있었던 것보다 더 높은 잠재력을 지녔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자극에 대한 근육의 반응들은 의식 그 자체의 본질적 특성에 의해 결정된다. 의식은 진실을 제시할 때 근육을 강하게 함으로써 긍정적 답을 할 수 있다. 진실하지 않은 것에는 근육을 약하게 만들므로써 부정적인 답을 할 수 있다. 연구는 수많은 임상적 과정을 거쳐 유익한 것과 해로운 것에 대한 역학적 반응이 다르다는 것을 입증했다. 의식 수준들을 분류해서 수치적으로 측정하는 데에도 운동역학이 적용되었다. 의식 수준들은 모든 문화에서 인정받아온 영적 진보의 수준을 뜻하는 것이다. 1에서 1000까지 이르는 임의적인 척도를 근거 삼아 볼 때 200 이하로 측정되는 것들은 부정적이고 반생명적이고 거짓되고 해로운 것이다. 200에서 파워와 포스가 갈라진다. 두 상반되는 영역의 서로 다른 속성들을 탐구할 수 있게 되었다. 이런 수준 측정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수치로 표시할 수 있기는 하지만 전통적 학문들의 탐구 범위를 넘어서는 것이다. 그동안 이것은 카오스 이론이라는 이름을 얻었다. 혹은 비선형적 역학, Nonlinear Dynamics라는 이름을 얻었다.
비이원성의 영역은 전통적인 수학 용어들로서는 설명할 수 없다. 비이원적, 비선형적 실상의 영역은 영적인 영역이라고 일컬어진 영역에 속한다. 인간사의 배후에 있는 힘은 인간의 행위 동기와 의미를 구성하는 측량할 수 없는 실상들로부터 유래되는 것이다. 생명은 비선형적이고 역동적이므로 과학적인 탐구 영역 너머에 있는 것이다. 측량할 수 있고 관찰할 수 있는 물리적 세계는 그 어떤 내재적 힘도 갖지 못한 인과의 세계이다. 참된 힘은 무한히 강력한 비선형적이고 보이지 않는 영역에 있다. 높게 측정된 의식 수준들에 대한 연구는 인류 역사의 위대한 영적 스승들의 깨달음의 정도와 일치했다. 이제껏 세상에 살았던 사람들 중에서 1000 수준을 넘는 의식 수준에 도달한 이는 없다. 1000 수준에 이르는 자들은 성자들, 크리슈나, 구세주, 예수, 붓다 같은 스승들이다. 우주의 모든 것, 심지어 가장 사소한 생각조차도 측정 가능한 에너지나 진동을 방출하므로 진동하는 사건들이 시공을 넘어선 의식의 에너지장 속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은 중요한 사건이었다. 시공을 넘어선 곳에는 그때니 지금이니 여기 저기니 하는 것이 없다. 모든 일어난 일은 추적할 수 있고 측정할 수 있는 기록을 남겼다. 우주에 존재했던 모든 것은 아직도 존재한다. 기록되지 않은 역사로 보였던 모든 역사는 사실상 확인이 가능하도록 영구 보존되어 왔다. 이런 사실이 드러나면서 이제는 경전의 내용들도 실제로 입증할 수 있게 되었다. 진실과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능력이 인류에게 처음으로 나타났으며 이로 인해 엄청난 연구가 행해졌다. 1965년에 나타난 깨달은 의식 상태는 인간의 의식에 대한 점진적 이해의 발전에 필요한 전제 조건들과 배경이 되어 주었다.
신성한 현존의 빛과 평화, 사랑, 연민, 이해는 참나이며 모든 시간과 형상과 조건들과 설명을 넘어선 모든 존재의 근원인 실상의 본성을 드러내 주었다. 현존은 모든 상반된 것들과 인과율 너머에 있는 모든 가능성들을 환하게 드러내주는 초시간적이고 무한한 앎을 본래부터 갖추고 있었다. Revelation이 모든 진실의 명백한 본질로서 나타났다. 진실의 본질은 주관성이며 주관성은 이원성을 넘어선 것이면서도 이원성과 그 너머의 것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는 역할을 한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을 형상의 세계에 전달할 수 있게 해주는 다리를 완성하는 데는 오랜 세월이 걸렸다. 의식혁명이라는 책이 그 결과였다. 지금까지 말한 발견들은 깊은 의미가 내포된 것들이었다. 많은 작업을 통해 인간의 태도와 사상, 신념체계에 관한 측정치들이 쏟아져 나왔다. 그 엄청난 자료들을 이해할 만한 정보로 만들기 위해 본질적 요소들을 추출해내고 상호 연관시키는 데도 시간이 걸렸다. 선형적인 인과율, 이원성으로 이루어진 뉴턴식 패러다임으로부터 지각을 초월하는 비선형적 실상으로 도약하는 과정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나 그 과정은 영적 진화를 지향하거나 생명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한 과학의 발전을 지향하는 사람들에게 중요하다. 사회 전체의 의식 수준의 분포도를 발견한 일 역시 중요했다. 모든 세대, 모든 문화, 모든 대륙에 속한 무수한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자기 파멸의 과정으로 끌려갈 수 있었는가 하는 의문은 전 세계 인구의 78%가 200 이하의 의식 수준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함으로써 해소되었다. 전체로서의 인류의 의식 수준은 190에 불과하고 그런 현실은 몇백 년간 지속되었다. 그러다가 1986년에 이르자 그 수치가 임계점을 뛰어넘어 거짓으로부터 200의 온전성과 진실에 도달해 현재 207의 수준에 이르렀다.
이것은 인류가 진실과 온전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인류의 의식이 강력한 부정적 경향에 의해 프로그램화되었다는 것은 명백하다. 인류의 78%가 200 이하의 수준을 보이고 4%만이 500에 해당되는 사랑의 수준에 도달되어 있고 2%만이 540에 해당되는 무조건적 사랑의 수준에 도달해 있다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다. 이원성과 비이원성을 가르는 분수령을 넘어선 600에 해당되는 깨달음의 의식 수준에 도달한 이들은 1000만 명 중 한 명에 불과하다. 또 각 측정 수준들 사이에도 엄청난 힘의 수준 차이가 존재한다. 의식 수준은 로그로 표현되므로 불과 몇 점의 차이도 대단히 큰 것이다. 나의 눈, The Eye of the I는 알므로써 표현된 신성의 참나다. 알라신 브라흐만 크리슈나에 드러나지 않은 초월적 신성은 아트만이라는 내재적 신성으로 드러난다. 영적 진화는 새로운 어떤 것을 획득하는 것으로 얻어지는 게 아니고 기존의 장애물을 제거함으로써 일어난다. 헌신은 마음이 자유로워지고 진실에 개방될 수 있게끔 마음의 허영들과 환상들을 버리게 해준다. 깨달음이란 장애들이 무너짐으로써 더 큰 맥락이 드러나 내적인 빛으로 확장되는 의식의 장을 뜻한다. 이것은 깨달음의 빛, 참나의 빛이며 그 빛은 사랑을 방출한다. 그런 체험이 오래 지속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여파는 영속적인 변형을 불러일으킨다. 언젠가 그 빛은 다시 돌아와 무한히 행복하고 평화롭고 고요한 상태를 지속하게 한다. 잊을 수 없는 그런 사건은 그 상태로 돌아가고 싶은 열망을 불러일으킨다.
전념과 헌신이 호기심을 대신하게 된다. 영적인 감흥의 도는 강해지고 삶을 인도하는 빛이 된다. 최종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상태로서 드러난 그때 모든 인간적인 욕망은 사라진다. 신에게 헌신하고 복종하는 사람이 된다. 그 다음에 일어나는 장애는 초조감으로 그것은 절망에 이르기까지 한다. 일단 샹그릴라를 체험한 탐구자는 목숨을 걸려고 할 것이고 영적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 어떤 희생도 감수한다. 그렇게 탐구하는 일과 여정은 강박이 될 수도 있다. 따라서 그런 상태가 사라지면 비탄에 빠지기도 한다. 낙담하는 시기와 더불어 깊은 절망에 빠진 시기가 올 수도 있다. 그러나 그 후에는 더 강력하게 헌신하는 단계가 이어진다. 영혼은 이제 신의 현존보다 못한 것에 만족하지 못하게 된다. 모든 것을 신에게 맡기는 일이 심도 있게 일어나고 마침내 나라고 하는 자아까지도 사라지게 하려는 마음이 일어난다. 자아는 훨씬 더 깊어지고 강해진다. 그러다 인간의 의지가 아니라 신의 은총에 의해서 성취되는 내맡김에 의해 자아의 죽음이 일어난다. 그 후 에고는 영원히 사라지고 진공 속에서 모든 것을 아우르는 현존이 차오르게 된다. 스스로를 그 현존과 동일시하지 않거나 그것으로부터 분리된 것으로 여긴 적이 있었다는 것 자체를 생각할 수 없게 된다. 이어서 자신이 스스로를 전체로서 알고 체험할 수 있는 잠재성이 일어난다. 그것은 그 둘 모두인 동시에 어느 쪽도 아니다. 모든 잠재성, 모든 가능성이 현재 상태이자 조건이며 이 모든 것이자 어느 것도 아니다. 예비 단계들. 영적인 저서들이 내포하고 있는 난점은 탐구자들이 편안하게 주제에 접근할 수 있을 만큼 친근한 맥락을 제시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사람들은 어떤 부류의 사람이 영적 체험을 하는지 궁금해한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런 것을 파악하면서 그런 특징이나 특성이 결국 영적인 앎을 낳는 경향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리라는 것을 알고 있다. 영적인 길은 수행과 경험, 성취로 강화할 수 있는 어떤 특징들로 인해 수월하게 이루어진다. 이런 특징들에는 목표에 집중하고 하나의 테크닉이나 영적 수행에 몰입하는 능력도 포함된다. 이제까지 인류는 나침반이나 지도도 갖추지 않고서 아무 표시 없는 대양을 항해하는 배처럼 맹목적으로 헤매왔다. 수억의 사람들이 양과 양의 탈을 쓴 늑대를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지 못했다. 운동역학을 해보면 민족 전체나 문명 전체가 사람을 약하게 만드는 것으로 나타나는 선전이나 신념체계를 따르다가 멸망하곤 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운동역학적인 반응은 오로지 진실과 거짓에 대한 보편적 의식의 반응에 의해서만 결정된다. 진실과 온전성의 수준에서 몸은 강해지고 의식 수준은 용기, 중립, 자발성, 능력, 사랑, 기쁨, 평화의 수준들을 거치며 상승한다. 이런 긍정적 수준들의 수치는 200에서 1000에 이른다. 사랑은 500이고 지성은 400대 안에 포함되어 있으며 능력과 자발성은 300대 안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의식 수준을 가르고 등급을 매긴 것은 인간의 의식이 진실과 거짓을 가려낼 수 있는 본래의 능력을 결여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식별하는 방법을 제시하기 위해서다. 이런 사실을 파악하면서 우리는 고전적 이야기 속에서 온갖 어려운 과제와 속임수에 의해 괴롭힘을 당하는 탐구자나 구도자의 역정이 반드시 들어가는 인류의 신화들을 이해하기 시작한다. 신화에는 용과 불, 늪지대, 호수나 바다, 극복해야 할 여러 위험한 요소들이 등장한다. 이야기에서 주인공의 성공은 발전과 향상의 열쇠가 되는 신비로운 정보의 단편을 알아내느냐의 여부에 달려있다.
고귀한 조력자로부터 도움을 받지 못할 경우 영웅은 길을 헤매고 그러다가 마침내 선한 신이 길을 알려줌으로써 구원을 받는다. 운동역학 테스트는 바로 그 조력자의 역할을 한다. 피하기 어렵거나 피하는 것이 불가능한 궁지 속으로 빠져드는 것을 방지해준다. 영적 탐구는 전통적으로 길이나 여행에 비유되어 왔다. 불행하게도 순진한 탐구자들은 여행하는 데 필요한 장비를 갖추지 못한 채 어려운 길에 나서곤 한다. 구도자들은 에고에 갇혀 발버둥 치는 것과 깨달음이라는 두 가지 길만이 있다는 생각을 갖기도 한다. 하지만 의식이 상승할 때마다 새로운 기쁨이 찾아들고 도약이 이루어진다. 그런 도약은 의식 척도상으로 볼 때 불과 몇 점의 상승에 지나지 않는다. 그래도 그것은 로그상으로 큰 비약에 해당하므로 큰 행복감을 가져다 줄 수 있다. 의식이 높아짐에 따라 자신감이 자라나고 정서적 만족감이 자라난다. 깨닫고자 하는 갈망. 마하리시 같은 성인처럼 젊은 시절엔 아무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저절로 깨달음의 상태로 가는 것이 아니라면 일반적인 길은 깨달은 상태에 도달하고자 하는 갈망을 갖기 시작하는 것이다. 구도자들이 노력을 해도 결국은 낙담을 하는 경우도 있다. 이런 단계에서 에고는 그 어떤 깨달음을 추구하는 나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가정하며 따라서 그 노력을 배가시키려 한다. 전통적으로 신에게 가는 길은 가슴을 통한 길과 마음을 통한 길이 있다. 수행의 어느 단계에서는 전자가 또 어느 단계에서는 후자가 편한 길로 보일 수 있다. 어느 쪽 길을 가든 깨달음을 추구하고 노력하는 에고가 있다는 것은 장애가 된다. 깨달음을 추구하는 나라고 하는 정체성 없이 추구하고 탐구하는 것은 의식의 비인격적인 측면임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유용한 방법은 신에 대한 사랑이 탐구의 추진력이 되어주는 아집을 대신하게 하는 것이다.
그럴 때 우리는 신 외에 다른 어떤 것이 있다고 여기는 생각이 근거 없는 생각임을 깨닫고 무언가 추구하고자 하는 욕망을 놓아버릴 수 있다. 기쁨과 겸손을 통해 과정은 저절로 이루어지게 된다. 구도자들은 영적 추구 과정 전체가 일정한 한계를 지닌 에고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참나를 실현하고자 하는 궁극적 운명의 이끌림에 의해 이루어짐을 알게 된다. 서구 세계에서는 영적 탐구자를 제대로 수용하지 않으며 또 그들이 맡을 만한 전통적 역할도 없다. 서구 사람들은 세속적 일을 마무리 짓고 나서 은퇴한 후에 남은 생애를 다른 일을 배제한 채 진리를 추구하는 일로만 보내기를 바라지 않는다. 하지만 인도 같은 나라에서는 그런 식의 수행 과정을 정상적인 발전 과정으로 보기도 한다. 서구에서 진지한 탐구자들은 자신들과 비슷한 생각을 지닌 사람들끼리 어울리는 경우가 많다. 그런 사람들이 수도원이나 신학교에 들어가지 않을 경우 마치 사회의 낙오자를 대하기라도 하듯 수상쩍어하는 눈길로 그들을 바라보곤 한다. 스승. 영적 집단들은 그들 나름의 할 일을 지닌 단체들인 경우가 많다. 그런데 여기에도 다시 부주의한 사람들을 기다리는 함정이 있다. 영적 세계에도 많은 추종자들은 통제하고 지배할 수 있는 권력과 돈과 명성을 얻기 위해 순진한 신참자들을 하수인으로 만들려 하는 사기꾼이 있다. 참된 스승들은 명성이나 추종자를 갖는 일에 관심이 없다. 그들의 의식을 측정하면 수치는 500대 중간 이상이고 드물게 700대에 이르는 경우도 있다. 중요한 것은 가르침이지 스승이 아니다. 그 가르침이 스승 개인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므로 개인을 숭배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그런 정보는 스승이 그것을 선물로 받았으므로 선물로서 전해진다. 그런 정보는 신이 대가 없이 내려준 선물이므로 대가 없이 전해져야 한다. 영적 스승은 말 자체뿐 아니라 그 말에 동반된 의식의 높은 에너지로 인한 이로움도 전해준다. 스승의 의식 수준은 말과 함께 따라가면서 그 말에 힘을 부여해주는 반송파에 비유할 수 있다.
의식혁명에 인용된 연구 결과에 나와 있다시피 1000 수준에 이른 사람은 전 인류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완전히 상쇄한다. 700에 이른 사람은 200 수준 이하의 사람 7천만 명의 부정적 에너지를 상쇄한다. 600에 이른 한 사람은 200 수준 이하 사람 1000만 명과 맞먹는다. 500의 한 사람은 75만 명과 맞먹는다. 300의 한 사람은 9만 명과 맞먹는다. 현재 이 행성에 700이나 그 이상으로 측정되는 현자들이 22명 정도 있다. 그 가운데 800이나 그 이상인 이들이 20명이고 그중 900이 넘는 이들이 10명이며 그중 한 명은 990 이상이다. 의식혁명이 나왔을 당시인 1995년에는 700이 넘는 이들이 10명뿐이었는데 그 후 이렇게 달라진 것이다. 이렇게 높은 에너지장들의 상쇄 효과가 작용하지 않았다면 전 세계 인구 전체의 부정적 에너지는 스스로를 멸망시켰을 것이다. 그렇다면 신의 무한한 힘이 마치 여러 대의 강압 변압기들을 통해 전류를 보내듯이 지상에 있는 존재들에게 그 힘을 전해주고 있다는 말이 사실인 것 같다. 지구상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 부정적으로 측정된 사람들의 숫자가 긍정적으로 측정된 사람들의 숫자보다 훨씬 많지만 부정적 사람들의 개별적 힘은 미약해서 1980년 이래 전체로서 측정된 인류의 에너지는 긍정적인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전통적 화신들의 가르침은 그 후 몇백 년, 아니 몇천 년에 걸쳐 인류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맥락을 잡아주고 있다. 그러나 한 위대한 스승의 의식 수준을 측정해 본 뒤 다시 오랜 세월 이어져 내려와 제도화된 그 가르침의 수준을 측정해 보는 것은 여러모로 유익하다. 어떤 가르침들은 훼손되지 않은 채 살아남은 반면 어떤 가르침들은 크게 퇴보했다. 인기 있는 종교의 가르침이 진실의 증거가 되지 못한다. 전 세계 인구의 대다수의 의식이 200 수준 이하로 떨어지고 몇 천만의 인구가 본질적으로 부정적인 종교들을 따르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영적인 것이란 무엇인가? 사람들은 영적인 것과 종교적인 것을 혼동한다.
사실상 그것들은 전혀 다르다. 미국 헌법의 경우 그것을 만든 이들은 인간의 권리가 인간을 창조해낸 신성으로부터 비롯됐다는 것을 밝혔고 영성의 원리가 확립되었다. 그러나 그들은 시민들이 그 어떤 종교로부터도 자유로워야 한다고 말함으로써 영성의 원리를 종교와 구별했다. 그들은 종교는 세속 권력에 기반을 두고 있고 사람들을 분열시키지만 영성은 사람들을 통합시킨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미국 헌법은 미국이 하나의 나라이고 정부는 창조주의 영적인 원리로부터 통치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았으며 그 나라는 모두에게 공평하게 적용되는 자유와 더불어 모든 사람들을 동등하게 보는 영적인 원리들에 의해 통치되어야 한다는 것을 밝히고 있다. 그러나 종교는 지난 역사가 보여주듯 갈등하는 집단으로 사람들을 분열시켜 생명 자체에 참혹한 결과를 안겨준다. 참된 영적 집단들이 갖고 있는 힘은 그들의 가르침의 진실성에서만 나온다. 영적 집단은 그 집단을 결속시키는 중심 이념들이 사랑과 용서, 평화, 감사, 비물질주의적인 태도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보통이다. 대체로 종교는 애초에는 영성의 핵심을 갖춘 상태에서 출발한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영성의 빛은 사라진다. 그렇지 않았다면 전쟁 같은 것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영적인 진실은 시공을 따라 변하지 않고 보편적이다. 그것은 항시 평화와 연민, 자비를 가져다 준다. 우리는 이런 특성들에 의해 진실을 파악할 수 있다. 그 밖의 모든 것은 에고가 빚어낸 것이다.